백구십팔 번이에요. O가 외심입니다. 외심은요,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B까지 가는 거리랑 C까지 가는 거리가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외심은 그래요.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그리고 위에 각이 있잖아. 그 각의 딱 두 배입니다. 그래서 요 각을 알 수가 있어요. 사십육의 두 배니까 구십이 도가 되는 거야. 나는 구십이 도다. 그러면 구십이를 빼면은 나머지가 팔십팔 도잖아요. 그래서 사십사 도씩 가져갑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외심은 무조건 두 배. 그러니까 구십이 도가 됐다. 팔십팔 도 남길래 나눠 가졌다가 되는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각이 이 각이거든? 그럼 이 각이니까 이 전체만 알면 되는 거죠. 그럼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중요한 힌트가 있어. 문제에서 비씨랑 씨디가 같대. 그럼 비씨는 이거고 씨디는 이거잖아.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얘네 둘의 길이가 같구나 하면 거기서 아까 구했던 사십사 도를 데려오세요. 사십사 도를 빼니까 백삼십육 도거든? 그걸 나눠 가져야 돼. 그래서 백삼십육 도를 똑같이 나눠 가지니까 육십팔 도씩 가져가는 거지. 아, 전체가 그러면 육십팔 도구나. 전체가 육십팔 도인데 거기서 사십사 도를 빼니까 우리 주인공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각은 육십팔에서 사십사를 빼. 정답은 이십사 도. 사 번이 되겠습니다.